앉아, 앉아, 앉아. 옳지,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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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옳지. 그렇지. 자, 코리 손. 코리 손. 손 주세요. 옳지. 자, 코리. 코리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코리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옳지. <laughs> 자, 코리. 아, 일단 <laughs> 손 들어봐. 자, 손. 옳지. <laughs> 자, 코리 하이파이브. 자, 하이파이브. 옳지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여기 있다, 있다. 자. 자, 손. 코리 손. 손 주세요. 옳지. 코리, 자, 하이파이브. 자, 하이파이브. 옳지. 자. 자, 하이파이브. 자, 코리 손. 옳지. 자, 코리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 옳지. <laughs> 자, 또, 또, 또 하자. 자, 자, 코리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 아니, 여기, 여기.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 옳지.